안녕하세요. 여기는 남구청입니다서져 여기 있죠. 그저 오늘 지금 제가 이제 울산 지리를 좀 가야 좀 돌아다녀 봐야 되는데 여기가 반대편 길이 모르겠어요. 여기 여기는 무슨 길인지는 모르겠다. 근데 이 왕생로 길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왕생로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가 울산 광역시 남구 의회, 의회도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어, 남구 의회도 하고, 네? 예? 남구청이니까, 구청에서 보통 의회를 한다는 얘기죠. 네, 예, 그렇다니다좀 있으면 또 지방선거도 하잖아요. 6월 1일 날, 음, 시장도 뽑고, 구청장도 뽑고, 근데, 뭐, 답은 거의 다 뭐, 막안 가르쳐 줘도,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누구, 누구, 누가 정말 이 시장 자격이 되는가, 그건 안 봐도 뻔하죠 음. 이게 요, 요 길은, 어, 하여튼, 이쪽으로 가면, 저, 아가씨 택시 타는데, 저기가 왕생이 길이거든? 저 길로 한번 가보 지금, 이렇게, 건너가고 있습니다. 음. 저거, 이게 우측이 안돼 있고, 여기가 이제, 남구청 사거리. 저기가 남구청이니까. 네. 반대편, 여기 남구청이니까. 이쪽으로 가면 이제, 왕생이 길. 네. 이름이 참 재밌죠, 왕생이. 네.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자, 저, 저 이게 이제 여기가 왕생로 백번길입니다. 그럼 여기 쭉 가다 보면 결국 신한은행하고 만나게 되죠. 네, 신한은행하고. 그래서 제가 한번 왜냐면은, 그, 사람들이, 이, 큰 길을, 큰 길을 보통 택시 타고 차 타고 다니기 때문에 잘 모르고, 작은 길만 다니는데, 나는 오산에서 자라고 태어나고 잘, 태어나진, 물론, 잘하긴 잘했어요. 태어난 건 원래 딴 데지만, 뭐, 저는 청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청주. 그래서 울산으로 내려왔는데, 아주 어렸을 때 내려왔죠. 그래서 학교도 이거 다하고그래서잘 아는데, 파이튼, 내 고향이 울산이다 보니까, 이지리 대해서 너무나 잘 알아. 그 사람들이 잘 몰라, 울산을 의외로. 네. 원래, 원래, 울산 토백이들은 아는데, 지방 사람들은, 지방에서 이렇게 일하러 온 사람들 있잖아요. 뛰는 기들. 소위 말해서, 뭐, 다른 도시에서 울산으로 뭐, 돈 벌러 왔다든가, 고향 울산이 뿌리가 없는 사람들을 보면, 울산 사람은 몰라, 울산을잘 몰라, 울산은. 그러니까 나는, 울산이 이렇게 커져 있는 거를, 한번 보여주고도 싶고 실제로 울산이란 이 거대 도시, 도시가 거대해졌어요. 옛날처럼 이렇게 시골 그런 분위기가 없다고 지금 완전 완벽하게 커져 있거든. 여기 보면은 이제 지도, 지도도 저거 보여. 아까 왕생로 100번 길에서 지금 뭐야 왕생로 86번 길로 되어 있거든요. 그 그러니까 계속 골목마다 길이 번지가 이렇게 계속 줄어드는 거지. 100번에서 뭐 80번, 70번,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외우면 됩니다. 그, 내가 왜 있냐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길치가 있다고, 길치. 길치들이 뭐죠? 예, 길을 헤매는 거지. 길 헤맬 필요 없어요. 어, 모든 우리나라 그 시스템이란 게, 들고기는 간단한 거거든요. 근데 그걸 눈치를 Feel calm. I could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s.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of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ve been screwed. Dolls full of pins, pierce my heart straight through. Got issues in my head, I like you in my bed But you keep me on red. oh Everything is like a test, I better not text Or I'll come off desperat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Baby, you'll get sick of being the Slight and confusing Was it me? Is it me? Am I deluded? I'm the one who's always sorry, the conclusion Even though I offer all of the solutions I wish you love me like I love you, it's stupid When I'm alone with you, I never feel lucid I wish I wasn't struck by Cupid I wish when I first saw you, I knew this When I'm with you, I feel so useless I feel diluted, my heart's been wounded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baby, you'll get. 이게, 이런게... 자, 여기가 어... 바로 앞입니다. 저 앞에 가면 이제 저거거든. 저기 왕생로 72동길 신러점죠 여기 앞에, 저게... 근데, 이것도 똑같은 데까지 가는 길을 갔다고. 조피가 이제, 그 아파트가, 저 이름 뭐더라? 저건 모르겠다. 요거 달동 현데 예, 걸어갑니다. 좀, 여기가 이제, 구암문구라고 있죠. 구암문구 이게, 이게 원래 신정동이 있었어요. 신정동 그 시청 앞에. 시청 앞에 있었는데, 그, 지금, 이쪽으로 옮긴 거지. 예. 그 다음 여기는 달동 현대 아파트, 현대 1차고, 여기 이제, 내가 주로 요 많이 오는 데죠. 예. 주로 오는 데고, 여기가 무슨 사거리고? 현대백화점 예. 사거리 고 현대 백화점 수저 있죠. 사거리 일호는 아니고, 현대 백화점 이쪽을, 이쪽으로 이렇게 촬영하는 데입 그 여, 여기 반대쪽, 이쪽은 현대백화점, 저기에 써놨잖아요. 그 여기는 햄버거, 햄버거를 KFC인지 한번 먹어볼까요? 햄버거 잘먹는데 KFC. 음. 네. 한번 먹어볼까? 들어가볼까요? 그거를 이렇게 된다. 타워버가 많이 시키죠. 이거는 지금 타워버가 바뀌면 거제 손과 비슷 된다. 이 예, 타워 응. 보고 있어. 네, 타워. 5,800원. 그거 응. 하나 주세요 포장이 돼요? 아니요, 아니요, 먹고 갈게요. 네, 1,800원 챙겨 드릴게요. 금방 챙겨 드릴게요. 네. 선수야. 한개 한 있습니다 그렇게먹나한 <목소리가> 7038 권승님 주문하신 메뉴가 나왔습니다. 7 3 9 딴 데는 안 가는 케이스입니다. 얘는 요즘, 요즘은 촬영해서 설명이 이게 그대 때나 이런 데 다른 것보다엄청난게보다 이게 다이어트가 고 có bác sĩ thì được một trong cái giống nó đẹp 내가 튀니지 있을 때 튀니지 있을 때 많이 먹었거든. 응. 클리어 했습니다. 는 번연 번영 여기가 번영교고 여기가 우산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래서 이제 마칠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빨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